아, 이게 지금 실전하고 틀린 게 뭐냐면 <clears throat> 내가 서브 놓고 드라이브를 걸었잖아요. 왜 이렇게 면이 얇아졌어. <laughs> 아, 진짜. 아, 그래서 또 포핸드 저기, 이 서비스, 저기 뭐지? 반카트 서비스 넣고 면 좀 두껍게 치. 원래 이게 반카트니까 공 밑둥을 맞춰서 면 열어서 치면 되는 거잖아, 손목으로. 한번 해볼게요. 아, 말짱 도루묵 됐어. 7개월 받은 게.
왜 다시 돌아왔어요?
예.
너무 떨어져 있어.
너무 떨어져. 길게 줘, 길게. 지금 길게 치는 걸 거야. 길게. 길게 치는 거. 짧게 치는 거 좀 들어가는데 길게 치는 거. 잠깐만, 이게. 퀴즈.
배치기가 너무 심해요.
아, 이게, 이렇게 딱 이렇게 가야 되는데.
지금도 늦어. 공 다 떨어지는 거 치잖아요. 그럼 루프밖에 못 당긴다니까요. 그렇게 떨어지는 거 치면.
내가 원형을 어떻게 쳐야 되지?
뭐라고요?
만약에 이렇게 치면, 아, 쳐보게, 그냥, 저기.
뭘?
뭐지? 커트볼. 치면은, 잠깐만.
하체 더 훨씬 더 많이 내려가야 돼요.
하체가.
더. 눌러. 하나도 안 써, 하체는. 오른발 더 내려가야 돼, 오른발. 그치? 늦어. 팔 내리지 말고 하체만 내려가, 하체만. 그치?
아, 이거. 오케이.
다리가 펴져요. 왼발이. 그럼 공 다 날라가지.
왼발이.
펴진다고.
이렇게 펴진다는 거?
여기서 이렇게 눌러줘야 될 거 아니에요, 이거를.
아, 눌러, 아.
이렇게 친다니까.
오케이.
이렇게 눌러줘야지, 여기를.
치고 나서 <laughs> 누르지 말고 누르면서 쳐야죠. 그치? 누르면서. 네. 그래야 공이 안 날아가지. 또 일어났어, 지금도.
오!
지금도 치면서 일어났다니까. 그치, 눌러. 골반 돌리면서
좀 더?
이렇게 누르면 안 돼.
아, 오케이.
그대로 눌러야지. 그리고 좀 돌아야 돼요, 돌아. 그치, 돌아야지, 더.
아, 이것도 살짝 돌려야 돼?
네. 돌아줘야지. 뒷다리 원래 펴지면 안 돼요. 네, 뒷다리 펴지면 안 된다고. 눌러야지. 펴지잖아. 그럼 공 때린다니까? 뒷다리도 안 펴지게. 골반을 더 돌려야 돼, 더.
더. 면은 열고 치는 거야, 지금? 아, 면을 완전 닫고 치더라고. 다시 서브 놓고 다시. 야, 이게 반만 나와도 될 것 같은데, 아예 안 나오는 것 같아.
그거 지금은 돌아서서 치니까 이렇게 치잖아요.
어.
서브놓고 게임할 때 왜 안 되면 다리가 안 돼서 안 되는 거예요, 그거는.
다리가.
다리가, 그러니까 스텝이 안 돼서 안 되는 거라고. 다리가 늦어서.
긴 볼은 좀 그런 것 같아.
그러니까 다리가 늦는 것도 돌아서는 거야.
짧은 볼은 어떻게든 막 이렇게 밀고 들어가니까 어떻게든 쳐지는 것 같은데, 그리고 커트량을 계산해서 면을 열어서 치니까. 근데 긴 볼은 이게
다리가 늦는 거라니까.
그래서 스텝도 맞추고, 잠깐 서비스 넣고, 잠깐만, 서비스를,
왜 이렇게 너무, 너무 뒤로 돌아?
아, 너무 뒤로
아니, 그러니까 봐봐.
맞고,
아니, 왜 뒤로 한번 나가?
이렇게 돌아서야지.
이렇게?
지금 봐봐요. 저보다 훨씬 뒤에 있잖아요.
그러네. 아, 긴 거에 노이즈를 했으니까.
네, 길어도. 여기 아무리 길어 떨어져 여기 떨어질 거 아니에요.
어.
근데 긴 건 어차피 커트볼을 오다 쓰잖아.
어.
어차피 많이 와봤자 여기라고요. 더 뒤로 안 나온다니까?
아니, 여기까지 안 와? 아, 내가 떨어지는 거 쳐서 그렇구나.
그럼 떨어진 거죠, 다. 그럼 다 떨어진 거죠.
어.
오다가 쓰는데, 공은, 커트볼은.
아, 그렇구나.
아무리 길게 떨어져도 엔드라인일 거 아니에요. 여기서 이렇게 끼, 끼, 많이 나와요, 여기라니까요.
예. 아, 내가 지금 떨어지려는 걸 쳐서 그러네, 그럼. 막, 오케이. 그러면,
붙어, 붙어, 더 붙어야 돼요.
더.
더. 더, 훨씬 더 많이 붙어야 돼. 그치? 그 정도.
그래서 이거부터
봐봐요. 이렇게.
거의 안 떨어지는데? 이렇게 하면 거의 안 떨어지는 거죠.
더, 더 들어와. 그치? 그만큼 들어와야 된다고요.
거의 안 떨어지는데, 그럼?
너무, 너무 떨어진다. 왜 내가
스텝은 맞네? 스텝은 이게?
커트 서브를 넣고 떨어져? 멀어. 왜 몸이 먼저 나가지? 상체가 먼저 돌아요. 하체가 먼저 돌아야지.
모든 레슨이 끝난 거지. <laughs> 그동안 배운 게 다시 끝난 거지. 다시.
하체가 먼저 돌아야죠, 하체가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그러니까 세게 치려고 생각하지 말고 하체로 친다고 생각해요. 팔 힘으로 세게 치려고 그러면 안 돼. 자꾸 상체가 먼저 돌아버리잖아, 그러니까. 그치? 두껍게 치는 게 세게 치는 게 아니라니까요. 면만 넘어주는 거 하체로 돌아야 돼. 팔 냅두고.
아, 그리고 이렇게 움직여야지, 이렇게. 중심 이동을. 이렇게.
지금처럼 봐봐요. 공이 어디로 올지 모르는데 한 번에 자리 잡으면 안 된다니까.
어?
서브 놓고 돌아서는 걸 한 번에 지금처럼 자리를 잡아버리면 안 돼요.
아, 잔발을 떼라.
그쵸?
고정시키면 안 된다.
그치. 시스템 마냥 박아놓으면은 공이 어디로 올지 모르는데
그리고 저기, 이 왼발은 이게 좀 땅땅 소리가 이렇게 좀 움직여줘야 되더라고. 이 딱 두 발을 고정시키기가 쉽지가 않아.
한 발만 붙어 있어도 돼요.
그렇죠. 오른발만.
공 칠 때.
네? 공 칠 때.
근데 지금 너무, 너무 짧아. 쭉 나가야지.
오케이.
쭉 끌고 나가야지, 몸으로. 근데 왜 내려갈까요, 선생님? 끝난 게? 도니까 내려가겠죠?
몰라.
<laughs> 여기서 이렇게 팔이 돈다니까.
<laughs>
팔 힘으로 당겨와, 한번. 그치, 스윙 그러니까 끝났지. 이렇게 내려간다니까. 그치, 끝까지 올라가야 회전이 먹지. 그래야 끝에서 떨어지지. 올려, 끝까지. 그치. 아니, 또 지금도 내려가잖아.
이렇게 내려와야 되지 않나?
내려가면 안 되죠. 그 다음 무조건 확 부르는데 왜 내려?
아, 그러면 이렇게 섰다가 이렇게 가야 되네?
그치, 그대로 빠져야죠. 내리면 안 된다니까. 돌면 안 돼요, 팔. 지금도 내려가. 이렇게 내리는 게 보인다니까.
어, 그래?
그치, 끝까지 올라가야 돼, 끝까지.
그러면 치고 이렇게 가만히 있어야 되네?
<laughs> 아니, 치고 그대로 빼야죠, 그대로. 뒤로, 그치, 뒤로 빼야지. 팔 들고. 계속 팔을 들고 있어야 돼요, 라켓을. 내리지 말고. 여기가 준비 자세가 아니라니까. 왜 준비를 항상 여기서 하는 거야?
쇼트.
쇼트도 여기서 해야죠, 가슴이. 그러니까 자세가 처음부터 더 낮춰 있어야 돼요.
오케이.
잘했어. 지금도 내려가.
다음 공 쳐볼게, 그러면. 받으면.
공 무조건 날아간다니까, 그렇게. 아야.
아, 씨.
박자를 하나도 못 맞춰.
내 서브 놓고 내가 못 치네.
그렇게 통통 넣으면 안 돼. 힘 빼고, 힘 빼고, 서브 때 힘 빼고 넣어. 힘 빼고 넣어.
어씨.
너무 힘 너무 많이 들어가. 에?
어우씨.
에. 너무 위에서 맞아. 밑에서 맞추지, 밑에서. 너무 위에서 맞나니까 바운드 너무 높아요. 최대한 이렇게 여기 밑에서 맞춰야지.
밑에서.
네. 바운드 너무 높아. 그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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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켓 들어, 라켓 들어.
이게 내려간다.
왜 이렇게 뛸까? <laughs> 두 번째 치는데도 뛰네?
아, 나 8년 동안 그렇게 쳤으니까. <laughs> 아, 이거 습관을 바꾸는 게 참.
뛰어버리네, 자꾸. 치면서.
아, 실전에서 또 문제가 되는군.
눌러줘야 되는데.
나쁜 거 넘겨주고, 오케이. 나쁜 거 살려주고.
어깨가 빠져, 근데 자꾸 두 번째 거 치는데.
그러니까 어깨가 좀 아파.
<laughs>
손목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. 다행히 손목도 아프다는 게 중요해.
여기가 아파야 돼요.
여기?
네.
전완근이?
네. 여기 당기는 힘으로, 여기로 스윙 잡아야 되니까.
난 이런 식으로 내려온다, 이렇게.
자꾸 내려온다니까, 팔이.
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와야 돼. 근데, 아, 오케이.
그치? 그치? 계속 들고 있어요, 들고.
아, 레슨 배운 효과는 나오네. <laughs> 효과는?
아이고, 아이고. 급해, 급해. 지금은.
나 급하다는 소리 엄청 많이 들어. 아, 씨.
급해, 급해, 급해. 너무 급해. 잡는 게 없어, 하나도. 더 기다려도 돼요. 왜 자꾸 덤벼? 그치? 그치? 지금처럼 잡아놓고 치라고. 그래야 안전하다니까요.
아, 나 그럼 선수 되는 거 아니야?
덤비지 말고. <laughs> 선수처럼 쳐야지.
잡아놓고 치면 생체가 말이 안 되는데.
에이, 다 돼요. 발 너무 세게 구르지 마요.
어?
발 너무 세게 구르지 말라고. 나가지도 않는다니까, 그러면.
오케이.
살살 굴러야 돼, 살살. 그치? 잡아놓고. 아, 왜 다리 왜 일어나?
공이 너무 떠가지고서.
그럼 처음부터 일어나 있어야지. 누르면서 쳐야지, 그리고. 이런, 그 공이 높으면은 더. 라켓은 더 들고. 일어나면서 치면 공 무조건 날아가요. 다리 펴지면. 아이고. 너무 덤벼, 자꾸.
좀 덤벼.
5구 걸 때. 어예?
아, 다음 판에. 아, 힘들어. 아.